오늘은 25년 광주의 입주 아파트 9곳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살펴봤던 올해 입주 중인 광주 아파트들 대부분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마피 매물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시공사가 회생 절차에 돌입하면서 현장은 유치권 행사 중이며 공사는 진척이 없어 언제 지어질지도 몰라 흉물로 전락해버릴 위기에 놓인 단지도 있었습니다. 이곳에 분양받은 분양자들은 최근 소송을 통하여 계약금과 중도금 전액을 주택도시보증공사를 통하여 환급받으며 해당 단지의 자금 경색은 더욱 심각해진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곳도 영상을 통하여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광주광역시 2025년 입주 물량은 약 5,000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인구수 대비 수요량보다 2,200세대 정도 부족한 입주 물량이며 이 중에서도 광주 선운 2A1블록, 2A3블록의 1224세대는 임대주택이므로 이를 제외하면 인구수 대비 적정 수요량과 비교해보면 상대적으로 적은 물량임을 알 수 있습니다. 광주광역시의 아파트 공급량이 그렇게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침체된 부동산 시장과 더불어 2020년에서 2021년 부동산 시장이 급등하던 시기에 분양한 곳들은 상당한 고분양가였습니다. 그로 인하여 초소형 주상복합 단지임에도 주변 시세와 비슷하게 분양하여 지금의 하락한 가격과 비교해보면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으로 인해 수천만 원을 손해보고 팔려고 하지만 매수자가 없어 쉽게 팔지도 못하고 있었고 미분양 물량이 쌓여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각 단지들의 청약 당시 경쟁률과 분양가 현재 매물의 시세가 어느 정도인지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드리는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6월 8일 기준으로 제작한 영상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화정동에 위치한 광주화정 골드클래스 2차입니다. 세대수는 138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월입니다. 분양가만 보면 나쁘지 않다 싶었으나 발코니 확장비가 무려 1억 원에 이릅니다. 분양가의 20%에 달하는 발코니 확장비로 논란이 많았던 단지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로 인하여 발코니 확장 비용을 부풀리는 꼼수 분양을 실시하였는데 발코니 확장비가 무려 1억 원이나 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9천만 원, 5월 마이너스 1억 2천만 원, 6월 마이너스 1억 2천만 원으로 시세는 4월 대비 3천만 원 하락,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201동 23층 84A 타입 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1,150만 원, 발코니 확장비 9,640만 원, 옵션비 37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2,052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108만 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운암동에 위치한 센트럴 우남모아엘가 트레뷰입니다. 세대수는 303세대이고 입주는 25년 2월입니다.
21년 11월 분양을 실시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18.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6천만원, 5월 마이너스 6천만원, 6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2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3동 25층 84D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2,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836만원, 옵션비 3,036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5,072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입주 시 약 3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치평동에 위치한 광주 상무 퍼스티넘 스위첸입니다. 세대수는 226세대이고 입주는 25년 2월입니다. 24년 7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217가구 모집에 1, 2순위 전체 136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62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은 최저 6억 516만원에서 최고 6억 6,916만원인데 발코니 확장비가 최저 8,134만원에서 최고 9,386만원까지입니다. 95타입은 최저 6억 8,294만원에서 최고 7억 2,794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억 256만원입니다. 최상층 펜트하우스 매물은 14억 6,258만원에 발코니 확장비가 1억 3,742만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가 무상이라면 모르겠으나 1억 원에 이르는 발코니 확장비는 실수요자들이 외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현재 10% 할인 분양에 들어가고 안심보장제를 통하여 추후 계약 조건 변경 시 소급하여 적용시켜준다는 조건을 내걸고 있습니다. 현재 광고 중인 대형 평수의 경우 3천만원 이상 할인 분양하여 총 매매가는 7억 2천만원 수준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광산구 선암동에 위치한 어등산 진아리채 리버필드입니다. 세대수는 598세대이고 입주는 25년 3월입니다. 24년 1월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평균 청약 경쟁률 0.47대 1을 기록하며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선착순 분양 혜택으로는 발코니 확장비 무상, 각종 옵션 항목들 중 일부를 무상으로 제공하는 수준의 혜택이 있습니다. 추가로 10% 할인 분양에 들어갔고 현재 할인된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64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3억 8천만 원에서 최대 4억 230만 원, 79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4억 8천만 원에서 최대 4억 9,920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입니다. 108동 6층 79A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4억 8,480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6,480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2천만 원입니다. 10% 할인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추가로 2천만 원 낮은 가격에 매도 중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쌍촌동에 위치한 상무센트럴자이입니다. 세대수는 903세대이고 입주는 25년 4월입니다. 23년 6월 분양을 하여 평당 3천만 원이라는 광주광역시 최고 분양가를 갱신했던 곳이며 당시 1순위 704가구 모집에 8,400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도 11.93대 1을 기록하면서 성공적인 분양 성적을 보였던 곳입니다. 그러나 현재 분양가보다 7천만 원이나 낮게 매도하는 물건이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8천만 원, 5월 마이너스 8천만 원, 6월 마이너스 1억 100만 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2,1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103동 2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8억 6,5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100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6,400만 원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신안동에 위치한 산이고운 신용파크입니다. 세대수는 265세대이고 입주는 25년 4월입니다. 광주 최초 분양 민간공원 특례 사업지로 주목을 받았었는데 22년 12월 청약을 진행하여 227세대 모집에 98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0.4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저조한 청약 성적에도 불구하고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현재 일반 분양 매물은 나와 있지 않는 상태로 분양가를 살펴보면 당시 분양가는 4억 중반에서 4억 후반이며 발코니 확장비가 4천만 원 수준으로 전체 분양가는 5억 원 초반에서 중반대였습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5천만 원, 5월 마이너스 5천만 원, 6월 마이너스 6천만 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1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102동 4층 84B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9,480만 원, 발코니 확장비 3,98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7,460만 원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지산동에 위치한 무등산 한국아델리움 더일 1단지입니다. 세대수는 454세대이고 입주는 25년 5월 예정이었으나 현재는 약간 지연되어 8월 입주 예정입니다. 시공사인 한국건설 회생 절차에 들어가게 되면서 공정률은 변경이 없는 상황이며 현장은 지상층 일부 골조가 올라오는 상황에서 공사가 멈췄습니다. 입주 예정일에 절대 맞출 수 없는 상황이지만 현재 등록된 준공 예정일은 25년이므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한편 바로 옆에 공사 중인 한국아델리움 더일 2단지는 분양 사고까지 발생하였습니다. 중도금 무이자로 분양을 실시하였는데 건설사에서 이자를 납부하지 못하자 은행에서 분양자들에게 중도금 이자를 납부하라고 통보가 되었고 결국 분양자들이 이자를 납부해오고 있었습니다.
뉴스에도 관련 소식이 접해지고 국회의원도 적극적으로 움직이자 결국 분양사고로 인정받고 기존 분양자들은 주택도시보증공사를 통해 계약금과 중도금을 환급받은 상황입니다. 물론 마음고생과 약간의 경제적인 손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계약금과 중도금을 돌려받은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건설의 파산 소식으로 인해 다른 단지들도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은 조합원 매물만 있으며 마피 5천만원 수준에 나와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광산구 신창동에 위치한 신창유탑 유블레스 리버시티입니다. 세대수는 304세대이고 입주는 25년 5월입니다. 22년 10월 분양을 진행하여 1순위 110가구 모집에 75명이 접수하여 0.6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으며 나온 매물은 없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59타입이 3억 4,884만원에서 3억 6,006만원이며 84타입은 4억 7,160만원에서 4억 1,714만원입니다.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 59타입은 2,150만원, 84타입은 2,950만원에서 3,050만원입니다. 테라스가 있는 세대는 7,800만원, 8,750만원, 1억 1,400만원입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200만원, 5월 마이너스 2천만원, 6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 대비 1,800만원 하락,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8동 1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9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1,050만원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월산동에 위치한 광주 더 퍼스트 데시앙입니다. 세대수는 565세대이고 입주는 25년 7월입니다. 광주 덕림지구 지역주택조합으로 일반 분양은 64가구를 진행하였으며 2023년 6월 분양하였는데 특별 공급 물량 제외 1순위에서는 56세대 모집에 38명이 접수하여 저조한 청약 경쟁률을 보였으며 84타입의 분양가는 6억 원 초반 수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700만 원 수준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60% 후불제로 진행하여 대규모 미분양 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현재 조합원 매물들이 다수 나와 있습니다. 101동 18층 84B타입 남동향 조합원 매물이 마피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추가 분담금까지 고려해도 총 매매가는 4억 7천만 원입니다. 일반 분양가와 비교하면 1억 원 이상 낮은 수준입니다. 이상으로 25년 광주에 입주하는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25년 광주 입주 단지들은 고분양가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마피가 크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입주가 다가오면서 마피 금액이 점점 커지고 있는 추세였습니다. 입주가 다가오는 만큼 충분한 수요가 받쳐주지 않는다면, 그리고 미분양 중인 단지의 미분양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미래는 불보듯 뻔하게 마피 매물들이 넘쳐날 것입니다. 현재의 광주시장은 거래량이 상당히 줄어들었고 매수자가 아직은 부족한 상황인데 입주를 앞둔 단지들은 당장 잔금을 치러야 하는 상황으로 불리한 입장에 놓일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과거와 달리 각종 대출 규제들이 있어 잔금을 마련하는 데에도 전략이 필요한 상황이므로 계약금 10%만 가지고 무작정 계약했던 세대들은 입주 시점에 시세가 뒷받침되지 않을 경우 전 재산을 날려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될 수 있어 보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광주 26년에 입주하는 아파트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알차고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전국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